제가 좀 양해 보안화사 때문에 파열음에서 문제가 있습니다. 피읍 발음에서 문제가 좀 있을 건데 양해를 좀 해주시고, 모든 업종에서 생태계 파괴종이 있죠. 대학 시절에 너그 사장님 생태계 파괴종. <laughs> 근데 이번에 정말 CPU 쿨러에 감히 생태계 파괴종이라고 할 수 있는 좀 심각한 쿨러가 하나가 나왔어요. AG620이라는 쿨러 나왔는데 이게 왜 생태계 파괴종인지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. 현재 가격이 4만원이에요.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5만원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. 이벤트로 4만원이라고 그러는데 AK620이 블랙 기준으로 8만원이에요. 4만원하고 8만원이면 두 배 가격이거든요. 근데 근본적으로 이거 두 개가 같은 놈이에요. 민욱이 조사한 거 있지? 왜 같은 건지 한 설명해봐.
일단 쿨링 시스템이요. 껍데기 부분을 제외하면은 거의 같고요. 나머지 뭐 성능이라던가 이런 건 봐야 되겠지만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다, 아니면 오히려 뛰어넘는다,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커버를 오히려 벗겨냈기 때문에 쿨링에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아낄 수 있는 건 모두 아꼈다라는 개념으로 여기에 있는 이걸 떼내가지고 이 모양이 된 거예요. 이건 뭐 몇백 원이나 할지 모르겠는데 떼면서 오히려 방열을 방해하는 요소가 없어진 거지, 하나가.
맞습니다.
팬은 이 팬이 좋은 거야.
네.
높이가 보면은 이게 157, 160, 요거 깍대기 3mm 차이가 나는 거지. 무게는 어떻더노?
AK620이 역시 껍데기가 있는 만큼 153g 무겁습니다.
얘는 몇 그램이고?
<laughs> 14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1400?
1300g 정도?
1300kg? AK620하고 AG620이 기본적으로 평평도가 굉장히 좋아요. K사존 리뷰어에 최근에 AG620이 어쌔신을 능가한다, 녹투아를 능가한다, 물론 소음에서는 녹투아한테 안 될 거예요. 녹투아의 쿨링 성능을 능가한다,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. 저희들이 오늘 테스트 해볼 건데 너무 많은 쿨러 종류를 안 하고 AK620하고 AG620, 내가 요거를 브라보텍이 수입사 아이가, 그지? 안 물어.
네, 여보세요.
아예 대리님, 여기 허수아비입니다. 잠깐 통화 가능하실까 해가지고.
아, 네네네.
네, 저희도 영상 찍고 있고 대리님 목소리가 좋아서 목소리만 들어가도록 할게요. AG620하고 AK620이 가장 큰 차이 두 개가 팬이 서로 다른 거하고 두께가 있고 없고 이 두 가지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구성품에서 AK620 같은 경우는 써멀 컴파운드가 주사기 형태로 도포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전용 드라이버가 같이 제공되는데 AG620 같은 경우에는 튜브에 들어있고 전용 드라이버가 따로 제공되지 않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. 근데 그리스의 성분은 같은 거죠?
예, 같은 거였습니다.
성분은 같은데 이건 주사기로 돼 있고 비닐로 돼 있다. 라디에이터, 방열판은 똑같다, 그죠? 무늬나 이런 것까지 똑같은 것 같고, 차이점이라면은 위에 요거 플라스틱 가드를 떼버린 거 3mm가 높이가 내려갔고 팬이 결정적으로 좀 다르다고 했는데,
예, 맞습니다. 사이즈나 규격이나 외형 같은 건 거의 다 동일한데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의 경우 AK620 제품은 FDB 베어링이 사용되었고 AG620 같은 경우는 hydro 베어링이 사용되어 가지고 세부 RPM이나 정확히 약간 풍량이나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.
네. 네. Hydro.
근데 아무래도 정숙성이라던가 내구도, 그 다음에 사용 수명 같은 게 전체적으로 FDB가 더 오릅니다.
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최고 궁금한 거는 K사전이나 이런 리뷰에 보면 얘가 어쌔신도 이긴다, 녹타워도 이긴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말 그대로 생태계 파괴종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리고 제가 알기로 어쌔신도 브라보텍에서 같이 유통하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가격을 올린다고 해도 CR2000보다 저렴하잖아요.
네. 네.
타사 쿨러뿐만 아니라 브라보텍 쿨러까지 압살할 수 있는 놈이 돼버리잖아요. 그죠?
가격까지 생각하면 압도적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도.
그럼 이 팀 킬이 될 거라고 예상이.
예, 그래도 소비자분들께 조금 더 선택지를 높이고 싶어가지고 조금 더 가격대를 낮춘 보급형 제품으로 출시되어가지고 가성비를 중요시 생각하신다면 AG620을 선택하시고 디자인적 측면을 더 고려하신다면 아마 AK620을 선택하는 게
사실 브라보텍 입장에서는 AK620 하나 파는 게 AG620 하나 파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잖아요.
솔직히 훨씬 더 좋습니다.
AG620이 잘못하면 계륵이 될 수도 있겠다. 그죠?
예, 맞습니다.
그걸 감수하고 지금 들어왔네. 고맙습니다. 테스트 해볼게요. 요건 제가 중간에 말씀드리겠지만 브라보텍하고 다른 무슨 유료 광고나 이런 컨셉은 아니에요. 요즘 핫한 쿨러라서 제가 해보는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돌려볼게요.
한 번 도는 회차별로 돌면서 조금 변화 있나 체크.
그래. 이거 어떡할래 이거? 네가 소개한 쿨러가 지금 이상해졌잖아.
제가 혼쭐을 내드리겠습니다.
이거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그렇다, 그지? 일단 점수가 1%가 좋게 나왔네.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가게에서 내한테 막 협박받는 줄 알고.
아,
<laughs> 전체적으로 전력량을 얘가 많이 땡겨 쓰네. 냉각이 잘 되니까 지가 마음 놓고 땡겨 쓴다는 거 아니야, 그지?
네.
똑같은 시점을 찾지는 못했겠지만 clock도 높게 나오고 있고 온도도 낮고.
온도는 사실 처음 온도는 상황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서 큰 의미는 없는데, 하지만은 조금 있는 것 같긴 합니다.
야, 그 덮개가 영향을 미치나 보다. 총평을 해봐. 내가 테스트를 해봤으니까.
물론 점수 차이가 이렇게 체감하실 만한 차이는 아니기는 해요. 둘 다 똑같이 21회차를 돌았다는 거는 비슷한 연산을 했다는 것이고, 보시면은 전력량이 떨어지는 거가 제일 잘 보이는데 확실히 AG620 쪽이 조금 더 유지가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로 보아서 아마도 방열판 위쪽에 덮개가 없는 게 조금 차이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
제 생각입니다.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지만 이 결과만 봐가지고는 얘가 어쌔신을 이긴다는 거가
어쌔신은 살짝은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해요.
재확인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다. 저희들이 나중에 시간을 좀 내가지고 어쌔신하고 AG620을 1대1 비교를 할게요. 근데 이거 성능적인 이야기만 봐서는 AK620을 살 하등의 이유가 없어졌거든.
굳이 차이점을 두자면은 블랙 제품으로 비교를 했잖아요. 하지만 AK620은 화이트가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
하여튼 10,000원 더 비싸죠. 정리하자면 이게 지금 현재 가격이 4만원인데 8만원이라고 봐야 되거든요.
그렇죠.
이게 아마 이벤트가 끝나면 5만원이 될 수도 있어요. 5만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생태계 파괴종이 확실합니다. 결과적으로 AG620이 AK620을 이겼습니다. 거의 반의 가격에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나타내고 있고, 물론 소음이라든가 이거는 분명히 AG620이 좀 나을 수 있어요. 미적인 부분이라고 본다면은 여기 좀 더 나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나머지 라디에이터나 이런 구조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. i7 이상에서는 AG620을 저희들도 좀 적극적으로 밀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고생했다 테스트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